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을 곧 통과시킬 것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많은 분이 드디어 호재가 터졌다고 환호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뉴스의 진짜 핵심은 법안 통과 그 자체가 아닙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었을 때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크게 웃을 수 있는 코인이 딱 하나 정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기관들이 수천조 원의 돈을 싸들고도 코인 투자를 망설인 이유는 딱 하나, 불확실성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안은 사실상 리플을 위한 법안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미 법원에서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받은 유일한 코인 리플. 이 법안이 서명되는 순간 미국 은행들은 합법적으로 자신들의 금고에 리플을 채워 넣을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소름 돋는 계산이 나옵니다. 현재 미국 은행들이 들고 있는 현금성 자산 중 딱 1%, 단 1%만 리플로 전환되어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수십조 원의 매수세가 강제로 유입됩니다. 단순한 희망회로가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트럼프의 법안이 왜 리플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격인지, 그리고 은행들이 리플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이유를 숫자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 이것은 코인 시장의 광복절과 같습니다. 그동안은 무법지대였습니다. 하지만 시장 구조 법안이 통과되면 암호화폐는 주식이나 채권처럼 국가가 인정하는 정식 금융자산이 됩니다. 불확실성의 시대가 끝났다는 선언입니다. 그동안 월가의 기관들이 돈이 없어서 코인을 안 샀을까요? 아닙니다. 법이 없어서 못 샀습니다. 샀다가 불법이라고 하면 큰일 나니까요. 하지만 이 법안은 은행들에게 안전하게 코인을 사도 된다는 면허증을 발급해 주는 겁니다. 이제 빗장이 풀렸습니다. 그런데 아무 코인나 살까요? 아닙니다. 은행은 겁쟁이입니다. 법적으로 가장 깨끗한 코인만 삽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바로 리플입니다. 법원에서 증권 아니라고 도장 꽝 찍어준 유일한 코인. 이 법안이 통과되면 은행들이 가장 먼저 쇼핑카트에 담을 코인은 리플뿐입니다. 이 법안의 핵심 디테일은 은행이 대차대조표 장부에 리플을 자산으로 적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이제 송금용으로 리플을 대량 매수해서 쟁여놔도 회계상 아무 문제가 없다는 뜻입니다. 합법적인 대량 맷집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계산기를 두드려 봅시다. 미국 상업은행들이 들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대략 3조 달러가 넘습니다. 은행들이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위해 이 중 딱 1%만 리플로 바꾼다고 가정해 봅시다. 금액으로 따지면 300억 달러, 우리 돈 40조 원입니다. 40조 원이면 리플 시총이 순식간에 두 배로 뜁니다. 고작 1%만 움직여도 이 정도입니다. 트럼프 가족 코인 같은 신생 코인이 이 혜택을 볼까요? 어림없습니다. 은행은 검증된 인프라만 씁니다. 10년 넘게 전 세계 은행과 망을 깔아놓은 리플에게 이 법안은 날개를 달아주는 격입니다. 이미 깔린 도로 위를 합법적으로 달릴 수 있게 해주니까요. 법안이 통과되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RLUSD와 XRP는 은행 간 결제의 표준이 됩니다. 법적으로 보호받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치를 고정하고 XRP로 3초 만에 전송한다. 이것이 미국이 그리는 미래 금융의 표준 모델입니다. 자, 근데요. 여기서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법한 의문이 하나 있죠. 리플의 가격이 700원에서부터 급등한 게 과연 우연이었을까? 수년간 기었던 리플을 단숨에 이 정도로 끌어올렸다는 거는 재료가 그만큼 굉장히 강력했었다라는 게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영향력이 일회성으로 리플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우리가 더 큰 수익을 내려면은 잇따라 폭등할 수 있는 또 다른 코인까지 충분히 유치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그 핵심 재료라는 게 뭘까요? 이미 몇몇 전문가들 입에서 코인의 시대가 오고 있다, 이런 말이 조용히 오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거와 관련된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아실만한 분들은 아실 테지만 사실 저는 작년 상승장에서 재미를 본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을 하기도 했었고, 재료가 뭔지도 그렇고 그 재료 뒤에 후발주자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이것만 알면 이제 올해를 끝으로 더 이상 코인 시장을 안 봐도 될 거라고 자신했거든요. 그래서 최근 4개월간, 정확히 말하면 바로 이제 어제까지 133일이라는 기간 동안 우리의 리플이 폭등할 수 있었던 배경의 뿌리를 그렇게 찾아 헤맨 겁니다. 그 4개월이 지난 지금 제가 발견하고 분석한 결과는 상당수의 전문가들과 개인 투자자들이 놓치고 있는 핵심적인 재료이면서도 굉장히 흥미롭더군요. 아마 오늘 내용만큼은 그 어떤 플랫폼에서도 볼 수 없을 뿐더러 여러분들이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자 할 때 꼭 알고 있어야 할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내가 지금부터 무엇을 또 어떻게 해야 되고 리플 다음으로 뭘 준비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면은 더더욱 오늘 영상을 꼭 집중해 달라고 마지막으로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체감을 하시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 제도권 안으로 진입함에 따라서 전통 금융 시스템과 디지털 자산, 이 둘의 연결성을 강화하는 기술에 대한 관심은 나날이 높아져만 가고 있습니다. 미국 SEC의 기조 변화, 그리고 쏟아지고 있는 ETF 신청들, 이렇게 여러 가지 호재들이 암호화폐 시장의 활로를 열어주고 있고요. 이제는 투기 자산이 아닌 국경을 초월한 결제 시스템까지 침투해서 암호화폐가 활용되는 시점에 블록체인과 전통 금융 시스템을 연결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암호화폐 시장의 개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암호화폐 시장 개방이라는 이 키워드 이면에는 단순 암호화폐 수용이 아닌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패러다임까지 바꾸려는 거대한 큰 그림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큰 그림 안에서 여러분들이 먼저 움직여서 큰 돈을 벌려면은 꼭 주목해야 되는 것이 바로 ISO 8583이라는 글로벌 결제 전문 표준입니다. 아무래도 이거에 대한 언급을 하는 코인 유튜버가 거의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생소한 단어이실 거예요. 글로벌 카드 결제 및 승인 표준이라고도 말을 하는데, 전 세계 ATM과 POS, 단말기, 그리고 카드 네트워크 간의 실시간 거래 승인을 표준화하기 위해서 설계된 국제 규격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어렵죠? 쉽게 말해 전 세계 결제 시스템의 언어를 하나로 통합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전 세계 어디서든 우리 서로 다른 방식 쓰지 말고 이 국제 표준 언어로만 카드 결제하고 즉시 승인하자. 이런 글로벌 결제 약속과도 같은 겁니다. 이 국제 금융 거래라는 거는 되게 까다롭기도 하면서 동질성이 또 부족하다 보니까 자칫하면은 국가 간의 자금 이동이 중단되는 사단까지 나타날 수가 있는데 지금까지 지역마다 또 시스템마다 서로 다른 표준을 사용해서 의사소통의 문제가 되게 많았습니다. 실시간 결제의 병목 현상을 해결하고 암호화폐를 실제 카드처럼 쓸 수 있게 만드는 핵심 표준이 바로 ISO 85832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은 왜 앞으로 ISO 8583 메타가 뜰 수밖에 없고 돈이 되는 먹거리냐? 이게 가장 궁금한 부분이죠. 정확히 말하자면 ISO 8583은 카드 기반 금융 거래 및 소매 서비스 분야의 메시지 표준입니다. 따라서 암호화폐 업계가 반드시 이 표준을 도입하거나 준수할 필요는 없지만 현재 전 세계는 암호화폐와 전통 금융 시스템 융합이라는 과제를 두고 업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을 명확하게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체가 아니고요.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전통 금융 시스템을 더 효율적이고 더 탄력적이면서도 안전한 시스템으로 진화시키려는 움직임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비자나 마스터카드가 ISO 8583이라는 기존 카드 결제망에 스테이블 코인을 직접 도입하려는 움직임입니다. 이제는 별도의 복잡한 절차 없이도 암호화폐가 ISO 8583 표준을 따르는 전 세계 편의점이나 식당 결제망에 그대로 침투하기 시작한 거죠. 특히 전통적인 은행, 인프라는 부족하지만 카드 단말기 보급은 늘고 있는 국가들 혹은 인플레이션이 심한 국가들에게는 이 표준화된 결제 시스템이 기존 금융의 빈자리를 메워주며 금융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그룹, 웰스파고를 포함한 미국의 대형 은행들은 암호화폐와 전통 금융 시스템의 융합을 위한 첫 디딤발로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위한 연합을 추진했는데, 이러한 전통 은행들이 독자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발행까지 준비하고 있다는 것은 기존 암호화폐와의 경계를 없애고 본격적인 융합을 위한 신호탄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전통 금융기관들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거죠. 현재 가치만 10조 원으로 추정되고 있는 이 서클, 미국 최고의 암호화폐 custody 기업으로 인정받고 있는 비트고를 포함한 다수의 암호화폐 업체들은 은행인가 혹은 금융 라이선스 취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네도 이제 은행처럼 되려고 하는 건데 기존의 전통 은행권들과 한 팀이 돼서 손을 잡으려고 하는 신호죠. 어쩌면은 훗날 우리가 현재 쓰고 있는 체크카드나 결제 앱을 통해서 암호화폐를 실생활에서 쓰게 될 겁니다. 아무래도 ISO 8583은 실시간 결제 승인에 최적화되어 있다 보니 암호화폐 결제가 기존 카드 결제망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최적의 환경을 만들 수 있고, 그런 점에서 ISO 8583의 도입은 시장에 엄청난 기회인 거죠. 이제 여기서 리플이 엄청난 폭등을 할 수 있었던 숨겨진 이유가 나타나는데, ISO 8583 기반의 결제 네트워크 혁신 사례를 분석해 본 결과 리플은 기존 카드 결제망의 한계를 넘어서는 실시간 결제 기술력을 인정받아 왔고, 그런 이유로 리플의 결제 네트워크인 리플넷 또한 전 세계 카드 결제 표준인 ISO 8583 인프라와 완벽하게 호환되도록 설계되어 왔습니다. 제대로 분석을 안 하면 알기 힘든 이런 재료 뒤에서 몰래 발 빠르게 움직이고 있던 것이 바로 리플이었던 거죠. 그리고 극소수만 아는 큰 손들과 기관들만이 눈치를 채고 꾸준히 매집하다 보니까 올해 초까지 그렇게 가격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그렇다면 이 ISO 8583의 영향력은 정말 리플 하나에만 그치고 말까요? 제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추가로 등록이 되거나 폭등할 코인들이 또다시 등장할 거라고 보고 있다는 거죠. 현재 전 세계 모든 금융 인프라를 차지하고 있는 이 스위프트, 거의 모든 거래 영역에서 이 스위프트 망을 거칠 수밖에 없는데 전 세계 결제 시장을 쥐고 있는 카드 거물들과 핀테크 기업들이 이제는 구형 시스템을 버리고 블록체인이 결합된 차세대 ISO 8583 기반 결제 프로세스로 고도화하겠다는 선언을 연이어 내놓고 있습니다. 기존의 낡은 결제 방식은 수수료도 비싸고 승인 오류도 잦았습니다. 반면에 거래의 신속성은 물론 안정성, 비용 절감까지 기대할 수 있는 암호화폐 친화적인 ISO 8583 표준으로 갈아타겠다는 겁니다. 이 말은 뭐예요? 이제 글로벌 결제망에서 ISO 8583 표준을 따르지 않는 암호화폐 결제는 승인 거부나 거래 오류로 이어져서 사용 자체가 안 된다는 거고요. ISO 8583 준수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겁니다. 미래 금융시장의 공통 언어가 표준화되어가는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스위프트는 변화를 시작했고 ISO 8583은 표준이 됐습니다. 제가 이 스위프트 얘기를 왜 드리냐면 암호화폐가 우리가 매일 쓰는 카드 결제 앱 속으로 들어오는 데 있어서 ISO 8583은 현재까지 만들어진 표준 중에 가장 확실하고 최적화된 연결 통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그 연결 통로의 사이즈가 스위프트 망과의 연동 덕분에 기하급수적으로 커졌다. 즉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넓어졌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에는 가능성을 키워준 겁니다. 그리고 ISO 8583을 준수한다는 것은 암호화폐가 실제 카드망이나 은행 결제 시스템과의 연동을 고려한 기술적 호환성을 갖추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표준을 따르는 코인은 국가나 거대 결제 기업에게 선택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선택받은 코인이라는 것은 곧 ETF처럼 특정 규제를 통과할 수 있는 코인들, CBDC나 은행 인프라와 연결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이겠죠. 한마디로 ISO 8583을 준수하고 실시간 결제 호환 기준만 갖춘다면 향후 암호화폐가 실제 결제 수단으로 쓰이며 가치가 새롭게 재평가될 수 있는 엄청난 기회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리플은 이미 이런 정보를 일찍이 캐치해서 저렴한 가격대에 진입한 큰 손들과 기관들이 상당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중장기 측면에서 접근하려는 분들에게는 손익비적으로 매력도가 떨어지는 시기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올해 정말로 큰 수익을 기대하려면 ISO 8583 결제 표준 요건에 가깝게 충족하고 있거나 기존 카드 결제망을 대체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을 공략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제가 앞에서 잠깐 후발주자를 분석하는 데만 거의 4개월 130일 정도가 걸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히든 종목을 오늘 영상에서 무료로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나름 저랑 오랫동안 투자의 길을 걸어왔던 트레이더들 그리고 블록체인 업계 사람들과도 그 의견을 많이 공유했었고 저 또한 굉장히 몰입하다 보니까 밤낮 없이 공부했던 PDF 자료들만 아마 좋게 50개는 넘을 것 같습니다.
ISO 8583 표준 기반의 결제 혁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에서 결정적으로 눈에 띈 후발주자인 만큼 개인적으로 리플을 뛰어넘는 폭등도 가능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많게는 4만 퍼센트까지 기대를 하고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영상에서 제 포트폴리오에 히든 종목을 공개하는 이유는 그래도 구독자분들 덕에 제 채널이 20만이라는 채널이 되기도 했고, 원래는 추첨으로 소수한테만 공유를 해드리려다가 다 저를 사랑해주신 분들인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자, 망설일 거 없이 바로 공개할게요. 바로 이 코인인데 바닥에서 추세 전환된 지가 불과 며칠 안 됐습니다. 상승률로 따지면은 변곡점 대비 이제 막 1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벌써부터 이렇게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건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임박하고 있다는 거겠죠. 근데 제가 실은 지금 영상을 이틀 전에 올렸다가 이게 두 번째 올리는 건데 어제 갑자기 영상이 강제 삭제가 돼 있더라고요. 유튜브 정책에서 뭔가 이제 걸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코인명이 최대한 안 보이게 일부러 가려놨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개인적으로 이 코인명을 공유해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누구나 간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휴대폰으로 시청하고 계실 텐데 먼저 모바일은 제목과 채널명 사이에 이렇게 더보기가 작게 나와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설명란이 펼쳐지는데요. 히든 종목이라고 돼 있는 이 파란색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은 간단한 설문지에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하시고 아래에다가 연락처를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순차적으로 제가 확인을 하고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PC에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채널명 하단에 설명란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전체 설명글이 보이는데 똑같이 이 참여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마찬가지로 간단한 설문 하나만 체크해 주신 다음에 연락처를 남겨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모든 참여가 완료됩니다. 제 방송 안내 문구에도 항시 적어놓지만 제 채널은 그 어떠한 금전 요구, 후원, 개인정보 요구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오로지 유튜브만 하기 때문에 사칭 피해에 각별히 조심하시기를 당부드리겠고요. 끝으로 제 경험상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장이 움직이는 원리를 이해하지도 않은 채 시장에 뛰어든다면 10중 8구 어설픈 투자자의 길로 빠지기 일수입니다. 미국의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였던 피터 린치가 이런 말을 했죠. 연구하지 않고 투자하는 것은 카드를 보지 않고 포커를 치는 것과 같다. 즉, 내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정보 내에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왜 처음에 그 종목을 샀는지, 어떤 판단으로 샀는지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매수한 요인이 변함이 없다면은 그때는 계속 버텨야 되는 거고요. 제가 이번에 지조 있게 분석한 이 ISO 8583 결제 메타 같은 경우에는 그런 호재들이 저한테 충분히 부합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매수를 하지 않더라도 어떻게 흘러가는지 체크하면서 공부 차원에서 지켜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직 공유받지 못한 분들은 그래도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영상 하단 파란색 설문 링크로 참여해주시면 되고요. 올해만큼은 다들 꼭 성공적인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